다이앤 코머의 주님의 음성을 들으려면 chapter 2 착한 여자. 의사에게 진단받고 몇 날 몇 주 동안 거의 불안감에 눌려 지냈다. 불안한 느낌을 내면 깊이 쑤셔박으려고 애쓰고 또 애썼지만 그 야수가 내 마음의 벽을 발톱으로 할퀴면서 계속 다시 표면 위로 올라와 평온함을 멀리 몰아냈다. 깊은 밤 고요할 때면 궁금증에서 생긴 걱정 때문에 마음이 괴로웠다. 어떤 날은 딸들의 침대 가장자리에 앉아 어엿한 여자로 성장하는 그 애들의 말을 듣고 웃고 사랑하는 꿈을 꾸었다. 어떤 날은 성인이 되어 독립한 큰아들 존 마크가 먼 지방에서 집으로 전화해 인생의 가혹한 도전을 이겨낸 엄마가 자랑스럽다고 말하는 장면을 상상했다. 그러나 내가 그 애들의 말소리를 듣지 못하는데 수화기 너머로 들리는 목소리가 내 아이들 목소리인 줄 어떻게 알 수 있을까? 내 친구들과의 관계는 어떻게 펼쳐질까? 여자들은 친구와 나란히 앉아 아무 말 없이 낚시하면서 신기하게 만족감을 얻는 남자들과 달리 말하기를 좋아한다. 우리 여자들은 서로의 실수에 대해 함께 깔깔거리고 서로의 고통 때문에 함께 운다. 대화하면서 정말로 많은 이야기를 나누면서 유대감을 키운다. 몇 시간씩 통화하면서 복잡 미묘한 인간관계와 사소한 결정들에 관해 미주알 고주알 이야기를 나눈다. 따라서 내 친구들은 소리를 듣지 못하는 친구와 대화하려는 노력을 분명 포기할 것이다. 나는 소리를 듣지 못하는 사람들의 조용한 뒷방으로 밀려날까봐 두려웠다. 누군가의 말을 놓치고 "네? 제대로 못 들었는데 뭐라고 하셨죠? 라고 물을 때마다 미래에 대한 전망이 한층 더 어두워졌다. 나는 날마다 조금씩 청력을 잃어갔다. 하루하루 지날 때마다 아이들의 시끌벅적한 소리와 남편의 은밀한 속삭임이 점점 더 멀어져 갔다. 증세가 너무 빨리 나빠졌기 때문에 진행 속도를 억지로 늦추고 해결할 만한 시간이 없었다. 귀먹음은 내가 그것을 따라잡아 이겨낼 수 있게 가만히 기다려주지 않았다. 나쁜 소식에 대처하려고 예전에 익숙하게 사용하던 방법들 무엇도 그런 쓰라린 현실에서 나를 지켜주지 못했다.
전에는 나쁜 소식이 들릴 때마다 늘 한쪽 귀로 듣고 다른 쪽 귀로 흘려보냈고 그 말이 내 마음에 자리 잡을 만한 기회를 절대 주지 않았다. 나쁜 소식에 그런 식으로 대처한다는 말은 보통 그 문제에 대해 이야기하지 않고 사람들이 그 문제에 대해 질문하면 화제를 바꾸고 문제에 대해 생각하지 않으면 문제가 저절로 없어질 거라는 전략을 택한다는 것이었다. 풍성한 인간관계로 가득한 인생을 꿈꿨는데 이제 그런 꿈이 산산이 부서지고 있었다. 일상의 사소한 장애물들과 상처들의 효과를 나타냈던 전략들과 대처 방법들이 이제는 아무 소용도 없었다. 그런 시련을 어떻게 견뎌낼지 확신할 수 없었다. 귀 전문의에게 진행성 청력상실을 진단받기 전까지 나는 어쨌거나 인생의 심각한 고통을 용케 면하거나 피하거나 부정하면서 잘 살아왔다. 26살 그때까지 가까운 사람을 잃어본 적도 없고 다른 사람들에게 거부당하는 영혼을 죽이는 고통을 맛본 적도 없었다. 부모님은 당연한 도리를 다해 자녀들의 인생을 지키는 근면한 수호자 역할을 충실하게 해왔고 남편은 나를 끔찍하게 아껴 인생길에서 그 어떤 사소한 장애물을 만나더라도 매니큐어를 칠한 나의 발가락이 차이지 않게 번쩍 안고 지나갔다. 나는 아픈 느낌이 들거나 압박감을 느끼거나 원하는 목표에 이르지 못하는 것 같은 곤란을 겪을 때 깔끔한 공식 하나를 이용하여 처리하곤 했다. 자신에게 좋은 말을 해주고 얼굴에 미소를 더덕더덕 바르고 앞으로 밀고 나아가는 방법이었다. 그렇게 모든 것들을 통제할 수 있었다. 간단했고 할만했고 효과 만점이었다. 그런데 의사에게 진단받은 이후 밑으로 계속 가라앉는데도 누구를 혹은 무엇을 붙잡아야 할지 알 수 없었다. 나는 목사의 완벽한 아내, 새아이의 완벽한 엄마, 가정을 잘 관리하면서 건전하고 착실하게 사는 완벽한 여자의 전형적인 모범이었지만 이제 더 이상 그런 완벽한 역할을 해낼 수가 없었다. 나는 그 밖에 다른 어떤 일들을 마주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다. 착한 소녀에게 안전했던 규칙의 세상. 나는 규칙, 역할, 예절, 옳고 그름을 강조하는 시대에 자랐다. 당시 여자들은 치렁치렁한 드레스를 입고 장갑을 끼고 끝에 진주가 달린 핀들을 이용해 머리에 귀여운 모자를 꽂았다. 남자들은 실내에서 모자를 벗고 숙녀에게 자리를 양보하고 정성스레 다린 손수건을 바지 뒷주머니에 넣고 다녔다.
나는 언제나 규칙들을 좋아했다. 규칙을 지키면 인생이 안전하고 인생을 예측할 수 있다. 규칙을 아는 사람은 행동하는 법을 알고 무엇을 할지 알며 어떤 대가를 치르든지 반드시 피해야 할 길이 무엇인지 안다. 규칙은 내 인생의 일반 원칙으로 가능했고 나는 그 한계선 안에서 생활에 색을 칠하고 창의적으로 행동하는 자유를 누렸다. 나는 그 한계선 안에 머물러 있는 한 안전하고 사회가 인정하는 올바른 삶을 살고 있다고 느꼈다. 어린 시절 우리 가족은 규칙을 지켰다. 친정어머니는 한 가정의 엄마로서 자녀들을 위해 과자를 굽고 집안 구석구석 깨끗이 청소하고 치밀하게 계획해서 순조롭게 생활을 꾸리고 이야기를 지어내고 책을 읽어주고 자녀들의 옷바느질하는 역할을 즐겼다. 어머니는 일주일에 하루는 보이스카우트 분대의 여성 지도자 제복을 입고 생활했다. 진한 푸른빛 치마를 입고 블라우스 소매를 걷어올리고 노란 스카프를 목에 두른 어머니 모습이 생생하다. 나는 다른 아이들의 엄마들도 다 그런 줄 알았다. 아버지는 부지런히 일하는 사람이었다. 가난한 가정에서 태어난 아버지는 불굴의 의지로 빈곤의 구덩이에서 벗어났다. 아버지는 혼자 힘으로 한 푼도 빚지지 않고 대학을 졸업했고 가정을 꾸리면 식구들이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게 힘쓰겠다고 결심했다. 우리는 아버지의 우주의 중심이었고 아버지가 아침마다 넥타이를 매고 서류 가방을 들고 구두를 신고 출근하는 이유였다. 아버지는 시계처럼 매일 똑같은 시간에 출근해서 똑같은 시간에 퇴근했다. 우리는 저녁이면 식탁에 모여 앉아 함께 밥을 먹으면서 학교 생활과 수업 시간에 배운 내용과 커피 탁자 위에 놓인 최신판 내셔널 지오그래픽 잡지 기사에 관해 이야기했다. 우리는 주일마다 교회에 갔다. 주일이면 식구들 모두 가장 좋은 옷을 입고 반짝반짝 닦은 구두를 신고 승용차 겸 트럭으로 쓰는 자동차를 타고 교회로 향했다. 그리고 예의 바르게 행동하고 선하게 살고 규칙들을 따를 때 축복하시는 하나님에 관한 따분한 메시지를 의무적으로 들었다. 오르간이 연주하면 성가대가 노래했고 우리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에 관한 신앙 고백을 낭송했다. 축도가 끝나면 어두운 색 가운을 입고 어깨에 실크띠를 두르고 밖에서 기다리는 목사님과 악수하려고 줄지어 밖으로 나가곤 했다. 똑같은 천으로 제작된 목사님의 가운과 띠는 언제나 조화를 이루었다. 그것도 규칙들 가운데 하나였다. 목사님은 성탄절 시기에는 주홍색 띠, 부활절에는 흰색 띠를 둘렀다. 모든 것들이 매우 아름다웠고 매우 질서정연했다.
내가 10살 때 우리 가족은 캘리포니아주 외곽에서 독일로 이사했다. 아버지에게 직장에서 승진하고 가족을 위한 가능성을 크게 늘려줄 기회가 찾아온 것이다. 주말이면 우리 다섯 식구는 승용차에 우르르 올라타고 유럽을 구경 다녔다. 아버지가 운전하는 동안 어머니는 방향을 지시했고 뒷자리에 앉은 두 시골뜨기 아이들은 존재하는지도 거의 몰랐던 세상을 한껏 즐겼다. 어머니는 여행 안내 책자들을 숨겨놓고 드문드문 들여다보았고 스스로 길을 찾고 익히면서 그 매력적인 유럽 지역들을 구경할 줄 알아야 한다고 우겼다. 우리가 자동차 뒷좌석에서 시시한 이유로 티격태격하면 부모님은 도로 옆 한적한 곳에 차를 세우고 돗자리를 깔고 야외 식사를 준비했다. 우리는 소시지와 치즈와 빵을 먹으면서 상큼한 사과 사이다를 마셨다. 나는 다른 가족들도 모두 엄마가 집에서 만든 과자를 먹으면서 알프스, 리비에라 해안 혹은 다른 성들을 구경하고 다니는 줄 알았다. 독일에서는 작은 명문 사립학교에 다니면서 세계 곳곳에서 온 아이들을 친구로 사귀었다. 외교관, 은행가, 국제적인 사업가를 아버지로 둔 아이들이었다. 아이들은 대체로 몇 가지 외국어를 할 줄 알았고 방학 동안에는 포르투갈과 탄자니아 같은 이국적인 지역들을 여행했다. 대부분 옥스퍼드 대학이나 예일 대학이나 예루살렘 히브리 대학으로 진로를 정한 아이들이었다. 학교에서는 영어와 독일어를 유창하게 해야 하며 불어도 숙달해야 한다고 강력하게 몰아댔다. 두 과목을 선택해서 들을 수 있었는데 한 과목은 영어를 경멸하는 화려한 미모의 프랑스 원어민 선생님이 가르치는 불어였고 다른 과목은 학생들 모두 너무 싫어하는 수학 선생님이 감독하는 자습 시간이었다. 그 학교에서도 규칙이 지배했다. 복도에서 뛰거나 경멸적인 욕을 하거나 짧은 치마를 입거나 머리를 제멋대로 기르는 것은 금지되었다. 말썽 피우거나 불어 시간에 영어를 쓰면 감점을 받았고 선생님 질문에 제대로 답하면 가산 점수를 받았다. 교장 선생님, 근사한 실험실 장비, 사교술, 우수한 성적, 예의 바른 처신, 착한 아이로 생활하기 등으로 이루어진 세상이었다. 나는 그 세상에서 안전하다고 느꼈다. 학교에서는 착한 소녀가 되는 법을 가르쳤는데 나는 별로 노력하거나 힘들이지 않고 그 도전에서 빼어난 능력을 나타냈다. 내가 14살 때 아버지가 다시 미국으로 직장을 옮겼다. 미국으로 돌아와 고등학교에 다니기 시작한 나는 미국 학교가 그전에 다녔던 독일 학교와 똑같지 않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규칙들이 바뀌었지만 나는 바뀐 규칙들을 몰랐다.
외국에서 사는 동안에는 JC 페니 백화점의 카탈로그가 우리의 패션 스타일을 이끄는 믿을 만한 안내자 역할을 했는데 미국에 돌아와 보니 최신 유행 패션에 대해 거의 아는 게 없었다. 또한 다른 애들이 열광하는 밴드나 그 애들처럼 세련된 말투로 말하는 법도 거의 몰랐다. 1970년대 초반에는 멋쟁이 신사들이 사라지고 여자를 등쳐먹는 건달들이 우글댔다. 남자들은 늑대, 예쁘장한 여자들은 병아리였다. 또한 여자들이 유명한 여배우 파라 포셋의 새로운 머리 모양을 따라 앞머리를 깃털처럼 복슬복슬하게 부풀리려면 헤어드라이어와 전기고데기가 필요했다. 나는 옷을 잘 입지도 못했고 매력적이지도 않았고 막대기처럼 곧게 뻗은 나의 수많은 머리카락은 깃털처럼 부풀기를 거부했다. 나에게 어울리는 곳은 없었다. 그 어디에도 소속감을 얻으려고 미친 듯이 허둥대던 나는 인생을 망쳐놓기 시작했고 다시 묶는데 평생이 걸릴 수도 있었던 매듭을 풀어놓았다. 부엌으로 몰래 들어가 술 장식장 문을 열고 서로 다른 병에 담겨있는 10종류가량의 술을 빈 땅콩잼 병에 조금 조금씩 따랐던 것이 한 예이다. 나는 찰랑거리는 그 잼병을 학교로 가져가 사물함에 숨겼다. 아이들이 그 불쾌한 혼합주 맛을 보려고 줄을 섰다. 그날은 나에게도 온종일 친구들이 있었다. 1970년대 미국의 고등학생들은 학교 주차장에서 담배를 피웠다. 대마초를 말아 부모님이 컨트리클럽에 가면서 사준 맥주를 들고 파티에 갔고 입에 욕을 달고 살았고 학교 복도에서 아무렇지도 않게 끌어안고 애무했고 학년 말 댄스 파티가 끝나면 호텔방을 예약했다. 학교 친구들에게 설득당한 나는 부모님이 잠든 뒤에 몰래 집을 빠져나와 해변에서 열리는 파티에 가기도 했다. 규칙을 어기는 과감하고 나쁜 짓이 또래 집단에 들어가기 위한 확실한 방법이었다. 그때 교회가 나를 구조하려고 내 인생에 들어왔다. 주님을 영접하고 그분의 규칙 속으로. 우리 가족은 독일에서 돌아온 이후에 출석할 교회를 계속 찾았다. 1970년대 초반에는 대도시 근교에 거주하는 선량한 미국인들 대부분이 여전히 교회에 출석했다. 성탄절과 부활절은 물론이고 평상시에도 꾸준히 출석하는 가족들도 많았다. 독일에 사는 동안 우리 가족은 근처의 미군 부대를 종종 방문했는데 한 번은 그 부대 군목이 부모님에게 현대어 성경을 한 권 선물했다. 우리는 군인 가족이 아니지만 미국인 여권이 있기 때문에 미군 부대 안에 있는 교회에 가거나 거기 장교클럽에서 친숙한 미국 음식을 먹을 수 있었다. 군목 목사님이 우리 가족을 따뜻하고 편하게 대해주어서 신앙생활에 대해 잘 몰랐던 부모님은 믿음에 대해 더 많이 배우려는 의욕을 불살랐다.
믿음의 흥미를 느낀 부모님은 미국에 돌아왔을 때 어떤 기준을 적용해서 새로운 교회를 찾아야 할지 전혀 몰랐지만 전에 미국에 살면서 다니던 교회와는 다른 종류의 교회를 찾아 나서기 시작했다. 당시 나는 다른 무엇보다 어디엔가 소속되고 싶은 떨쳐낼 수 없는 욕구에 떠밀려 소속감을 느낄 수 있는 곳을 찾았고 더 많은 것들을 바라는 내면 깊은 곳의 갈망을 채우려고 몸부림치는 중이었다. 어떤 교회는 너무 멀었고 어떤 교회는 예배의식을 너무 강조했고 어떤 교회는 쌀쌀맞아 보였다. 그러던 어느 주일, 우리는 어머니가 쓸만한 골동품 가구를 찾아보려고 자주 가는 동네로 자동차를 타고 가다가 교통이 정체되는 구간을 지나갔다. 한 줄로 늘어선 자동차들이 뱀처럼 구불구불 움직이면서 전자제품 창고를 개조한 어떤 건물 주차장 안으로 천천히 들어갔고 경찰관들이 교통정리를 했다. 그 건물 간판을 보고 거기가 교회라는 사실을 알았을 때 나는 우리가 틀림없이 그 교회를 찾아가 어떤지 알아보리라는 것을 알았다. 그 다음 주일에 그 교회에 갔고 바로 매료되었다. 그 교회 설교자는 아버지가 매일 출근할 때 입는 평상복 셔츠 차림으로 말씀을 전했다. 커다란 검은색 성경책을 앞에 놓고 가르치면서 일상적인 단어들을 사용해 완벽하게 평범한 어조로 말했다. 귀에 쏙쏙 들어왔다. 교인들 모두 친절하고 생기 넘쳐 보였다. 모두가 교회에서 기쁨을 맛보고 서로를 좋아하고 내가 모르는 무언가를 알고 있는 것 같았다. 다음 주에도 데려와 달라고 어머니에게 부탁했다. 여기에요. 이 교회가 우리가 찾던 바로 그 교회예요. 그 다음 주 그리고 이후 매주 우리 다섯 식구는 소망의 메시지를 듣고 우리 각자와 관계를 맺기 원하시는 하나님에 대해 배우려고 접이식 철제 의자들이 나란히 놓인 그 교회 예배당 안으로 줄지어 들어갔다. 왜 그랬는지 몰라도 우리 가족은 오랜 세월 교회에 출석했으면서도 하나님과 개인적인 관계를 맺지 못하고 있었다. 어머니는 남을 속일 줄 모르는 외향적인 태도로 금방 친구들을 사귀었다. 그리고 어머니의 친구 중 한 사람이 학생회 모임에 나를 초청하라고 자신의 딸에게 압력을 넣었다. 나는 교회의 학생회가 뭐 하는 곳인지 전혀 몰랐지만 어머니가 하도 끈질기게 강요하는 바람에 얼마 있지도 않은 사교적 용기를 싹싹 긁어 모아 완전히 새로운 세상으로 들어갔다. 학생회 모임에 처음 참석해보니 찬양밴드와 수염을 기른 기타 연주자들이 무대에 가득했다. 애들은 제잘제잘 깔깔깔 거렸고 서로 포옹하며 반갑게 인사했다. 모든 아이가 종이 표지에 성경책을 한 권씩 갖고 있는데 표지에는 길, the way라는 글자가 큼직하게 새겨져 있었다.
나는 내가 가입하려는 단체에 대해 아는 바가 거의 없었지만 그런 애들의 모임을 진즉에 알았다면 무슨 짓이든지 해서 거기에 들어갔을 것이라는 점만큼은 분명히 알았다. 나는 그 애들이 가진 것을 갖고 싶었고 그 애들을 갖고 싶었다. 이후 몇 개월 동안 그 교회에 가만히 앉아있곤 했다. 그럴 때면 그 교회에는 뭔가가 더 있다는 느낌에 애워싸였다. 그 교회에 앉아있으면 거기 그냥 있기만 해도 하나님과 연결되기라도 하는 듯 가득 채워지는 느낌이 들었다. 유럽의 대성당들에서는 전혀 맛보지 못한 느낌이었다. 학생회 애들은 나를 안아주고 회원들에게 소개했다. 나는 거기에서 다정하고 재미있고 내 이름을 기억하는 아이들을 만났다. 새로 사귄 친구들은 자동차에 특별히 나를 위해 자리를 맡아놓고 주일 저녁 예배가 끝난 뒤에 아이스크림 가게로 함께 가서 나를 위해 기도해주겠다고 말했다. 그들과 어울리면서 그토록 갈망하던 소속감을 느꼈다. 중요한 사람이 된 것 같은 느낌과 그 애들이 나를 좋아한다는 느낌이 들었다. 내 인생의 조각들이 서서히 맞춰지고 있었다. 그 교회 설교자는 그 교회에서는 아무도 그를 목사님이라고 부르지 않았다. 설교를 끝마칠 때마다 앞으로 나오라고 기도실에서 그리스도를 영접하라라고 사람들을 초청했다. 그렇지만 나는 초대에 응할 수가 없었다. 그리스도를 영접하겠다는 의사표시로 손을 들고 그 모든 사람 앞에서 기도실까지 걸어가면 엄청 창피할 것 같았다. 더군다나 나는 이미 그리스도인이 아니던가. 나는 이슬람 신자도 불교 신자도 무신론자도 아니었다. 어쨌거나 나는 미국인이었고 미국인이라면 자동으로 그리스도인이 아니던가. 그렇지만 하나님 말씀에 흥미를 느껴 매주 상체를 기울이고 설교를 들었고 귀에 들리는 모든 말을 빨아들였다. 무언가를 해야 한다는 느낌, 그리스도인 무리에 들어가겠다는 뜻을 어떤 행동으로 강렬하게 표현해야 한다는 느낌을 떨쳐낼 수 없었다. 그로부터 6개월 후 외부에서 초빙한 설교자 한 사람이 이른바 강단 초청을 했을 때 나는 누군가가 그 초청에 응하라고 강제로 떠미는 느낌이 들었다. 두 다리가 너무 후들거려 몸을 지탱하기도 어려웠지만 가로로 가지런히 정렬된 철제 의자들 줄에 빽빽이 찬 사람들 무릎을 비집고 지나 사람들의 발과 성경책과 핸드백을 피해 앞으로 나아갔다. 그리스도를 받아들이겠다고 결단한 다른 많은 사람들이 기도실을 가득 채우는 동안 나는 살짝 안으로 들어가 구석에 섰다. 거기서 전도사님이 일러주는 대로 기도를 따라했고 얇은 책 한 권과 격려의 말과 이제 구원받았다는 확신을 갖고 밖으로 나왔다.
그때 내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 확실히 알고 그렇게 행동했는지 지금도 잘 모르겠다. 신비한 현상은 전혀 일어나지 않았다. 격한 감정 분출도 엄청난 계시도 없었다. 그때 죄를 회개했는지, 심지어 내가 죄인이라는 점을 깨달았는지도 기억나지 않는다. 그러나 구속과 거듭남에 관한 말들이 차차 마음을 파고들기 시작했고 예수님의 십자가에 관한 메시지가 마음 깊숙이 내려앉았다. 그 메시지는 받아들여지기 원하는 갈망을 해결해주는 반가운 위안이었다. 여전히 나는 내가 규칙들을 잘 지킨 착한 소녀라고 생각했다. 물론 그 규칙들에는 그날 손을 뻗어 구원을 얻으라고 나를 강압했던 규칙도 포함되었다. 그러나 나는 그날의 행동을 계기로 지금 나의 구주라고 부르는 그분을 더 많이 알아가는 여정을 시작했다. 그분을 따르는 제자들 가운데 한 사람으로 살아가는 여정이었고 그분의 규칙을 지키는 여정이었다. 나는 그분의 규칙을 배우기 시작했다. 다이앤 코머의 주님의 음성을 들으려면 chapter 2 착한 여자.